지금부터 제구 차 한일중 정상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약 팔 년 반 전 제육 차 회의가 열렸던 바로 이곳에서 기시다 후미오 총리님, 리창 총리님과 함께 제구 차 한일중 정상회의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세 나라의 지도자가 코로나십구라는 공동의 위기를 이겨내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인 것은 우리 세 나라의 국민들과 국제사회에 큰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올해는 삼국 협력이 이십오 주년을 맞는 해로서 사 년 오 개월 만에 모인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삼국 협력의 원동력은 무엇보다 국민들의 지지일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삼국의 협력을 통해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 생활 수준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세 나라의 국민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실질 협력 방안을 추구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앞으로 삼국 협력의 주역이 될 미래 세대가 마음을 열고 활발하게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오늘 심도 있고 기탄 없는 의견 교환을 통해 우리의 삼국 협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게 되길 기대합니다. 뿐만 아니라 삼국 협력의 안정성과 지속성도 다져나가야 합니다. 사 년 오 개월 만에 오늘 정상회의를 통해 삼국 협력을 보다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양자 관계에서 풀기 어려운 문제도 삼국 협력을 통해 풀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굳건한 삼국 협력의 토대 위에 역내 파트너들과 협력의 외연도 확장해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글로벌 과제에도 삼국이 함께 힘을 모아 대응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올해 유엔 안보리 이사국으로서 함께 활동하고 있는 우리 세 나라가 글로벌 복합 위기와 지정학적 갈등 앞에 지혜와 힘을 모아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에 함께 기여해 나가길 바랍니다. 기시다 총리님, 리 총리님, 천구백구십칠 년 동아시아 외환 위기라는 전대미문의 도전을 맞이했을 때 우리는 삼국 협력의 새로운 기회를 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역내와 글로벌 차원의 여러 도전 역시 삼국 간의 소통을 촉진하고 협력의 지평을 확장하는 새로운 기회로 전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회의가 삼국 협력의 새로운 출발과 도약을 기약하는 역사적인 이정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은 한일중 정상회의가 개최되는 오늘 새벽 소위 위성 발사를 예고하였습니다. 탄도미사일 기술을 사용한 모든 발사는 유엔 안보리 결의를 정면으로 위반하며 지역 및 세계 평화와 안정을 해치는 것입니다. 북한이 국제사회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발사를 감행할 경우 국제사회는 이에 대해 단호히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기시다 총리님과 리 총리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えー、ユン・ソンニョル大統領をはじめとする韓国政府のおもてなし、そして約よねんはんぶりのサミット実現に導いたご尽力に感謝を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我々は地域や国際社会が裨益する形でさんカ国協力を拡大し、国際社会を分断と対立ではなく、協調に導くため、お互いに知恵を出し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本日、日中韓協力は新しい再スタートを切ります。いかに今の時代にふさわしいさんカ国の具体的協力をさらに進めることができるか、ユン大統領及び李総理と議論を深めたいと思っています。北朝鮮はまたも人工衛星の打ち上げを予告しましたが、仮に発射を強行すれば、国連安保理決議違反であり、北朝鮮に対して強く中止を求めます。本日は北朝鮮情勢をはじめとする国際情勢、国際経済秩序の強化等についても、さんカ国の意思疎通を強化する機会としたいと思っています。両首脳との議論を楽しみにしております。以上です。
很高兴来到美丽的首尔，出席第九次中日韩领导人会议。中日韩合作的宗旨和初心是促进发展、加强东亚合作、维护地区及世界的和平和繁荣。在新的起点上，我们大家都要坚守这个初心，拿出更多务实的行动。我也期待与尹锡悦总统、岸田文雄首相通过这次会议啊，能够深入交换意见，共同推动中日韩合作整装再发、换挡提速，迈向全面发展的新征程，为地区繁荣稳定作出更大贡献。谢谢。